관련된 부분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연금소득은 여러분들 연금 계좌로 보시면 돼요. 계좌 납입할 때 세액공제 받았죠? 자, 연금 탈 때는 연금소득세 내는데요. 자, 우리가 70세 미만 5%예요. 70대 4%, 80대 3%. 시험 문제 우리 율은 퍼센트에는 시험 문제 자주 나와요. 그리고 여러분들 만약에 종신계약으로 수령한 연금이다 그러면 4%예요. 근데 이 두 개 연령별 따졌을 때랑 종신계약하고 중복된다라고 하면 둘 중에 유리한 걸 선택하도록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80세 이상의 종신계약은 여기 80대 이상은 3%라고 되어 있죠. 무조건 4%가 아니고 더 유리한 쪽 3%가 적용받을 수도 있는 겁니다. 이해하셨나요, 뭔지? 자, 이런 것들은 여러분들 연금 계좌에서 우리 한도가 있어요. 이 한도 내에 수령해야 되는데 한도 내에 수령하면 이렇게 저율로 과세하잖아요. 근데 한도를 초과해가지고 그 이외 금액을 수령하게 되면은 여러분들 기타 소득으로 봐서 15%로 높은 단계로 과세합니다. 이것도 꼭 좀 기억을 해두실 필요가 있겠네요. 자, 다음 연금보험과 연금저축을 두 개 비교하면 여러분들 이 연금보험이라고 하는 것은 저축성 보험이에요. 그리고 연금저축은 바로 연금계좌예요. 두 개가 차이점이 있는 겁니다. 자, 그러니까 보험료 납입할 때 연금계좌 세액공제는 연금저축에만 적용되는 거예요. 그리고 나중에 연금 탈 때 연금소득과 관련된 부분들 이렇게 저율로 분리과세되는 거죠. 반면에 여러분들 저축성 보험에 해당되는 연금보험과 관련된 부분들은요, 납입할 때 세액공제 없어요. 그리고 나중에 탈 때도 우리 이자소득세를 내야 되는데 연금보험은 저축보험이다 보니까 저축보험의 보험차의 비과세 요건을 충족하게 되면은 비과세 혜택을 볼 수가 있는 겁니다. 중간에 운용할 때는 여러분들 운용 단계에서는 모두 과세를 안 해요. 이게 바로 연금보험과 연금저축의 비교예요. 시험 문제에 몇 번 출제를 했습니다. 이것도 체크 포인트네요.